하십니까? 이민동 유튜브 채널 이민동입니다. 모드없이 일본국기 만들기. 우리나라 적 일본, 이웃나라시면 적. 짜잔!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안타깝게도 배너라는 게 추가 안 된 분들은 어쩔 수가 없네요. 아무튼 만들어 볼게요. 아, 이렇게 간단한 식으로 일본 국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빠르면 중지하셨다 보세요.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간단합니다. 그죠? 상황극을 해봐요. 그죠? 죄송합니다. 저거 너무 많이 빠르네요. 나 짱구를 하고 싶어요. 짱구, 짱구 드디어 하는 법을 알아냈습니다. 좀 촌티나지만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저 감기 걸려서 낚기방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짱구 신발은 검정색이 아니죠. 노란색으로 하면 촌, <laughs> 뭔가 촌티라고 이상할까봐 제가 검정색으로 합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해주세요. 음, 작업된 필요 없네요. 자, 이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쓱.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클릭하시면 색이 바뀌었군요. 이렇게 섞어서 넣을 수도 있어요. 어때요? 이런 식으로. 바지? 바지. 쪽. 완전한 빨강 만들었고요. 신발 한번 이렇게 타볼까요? 자, 아니다. 신발은 검은색으로 할게요. 짜잔! 모드없이 짱구 만들기. 좀 촌티가 날 겁니다. <coughs> 이런 식으로 가죽 무릎이 보이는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잘 모르는 일이라서 전 아직 색 갑옷 같은 게 추가 안 됐거든요. 색이 접혀져 있는 이런 옷이 추가 안 돼서 그냥 염색해봤어요.
원래 이런 거 없었고요. 어. 안녕하세요. 저 짱구 할아버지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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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짱구 할아버지 짱구 옷 입고 있다. 모드 없이 짱구 옷도 만들고, 모드 없이 일본국기 만들고, 모두 두 가지를 총 해봤습니다. 짱구 일본 거. 그치만 안녕자두야. 자, 안녕자두야도 만들어볼게요. 이거 바지는 어쩔 수가 없어요. 바지는 따로 치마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색만 바꿔줄게요. 색이 뭐였죠? 뭐 이런 색이었나요? 이런 색? 이렇게 뭐 이렇게 자두가 있고 이걸 이런 식으로 모드 없이 자두 치마도 만들었네요. 어, 치마는 아니지만 일단 자두처럼 옷색은 이렇게 됐네요. 없으면 일본 배너 안 만들어도 돼요. 이거 되는 사람도 해주세요. 피씨나 피나, 피씨나 피이도 상관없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모드 없이 피씨나 피이 버전으로 안 해도 된다. 오, 스킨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잠깐만요. 짜잔. 잠깐만요. 짜잔. 잠깐만요. 또 중지할게요. 죄송해요. 됐어요. 이제 중지 없이 하겠습니다. 상황극 시작. 일본팀 일본 없어져라. 일본아 없어져라. 일본아 없어져라. 일본? 일본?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최후를 맞이할게요. 안녕. 하고 싶은데 제가 좀 죄송합니다. 좀 이렇게 빨리 끝난 편 아니에요. 아이고, 그 상극 한 번만 더 보세요. 아이고, 할아버지야, 이제 나 혼자 칸에 들어가자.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천 년 후 파볼까? 에이, 이거 짱구? 설마! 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